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밤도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에는 그리스도인의 좋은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의 말씀 혹시 기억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일반적으로 또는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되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과 기도, 찬송, 그리고 전도와 봉사의 습관, 이거는 예수 믿는 우리들이라면 누구나 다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습관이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좋은 습관 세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이것을 잘하면 교회는 너무나도 은혜롭고 좋은 교회가 되고, 그런데 이것을 잘못하게 되면 교회도 힘들어지고 가정도 힘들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세 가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남의 말을 좋게 하는 습관이에요. 우리는 많은 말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남의 말을 좋게 하면 좋은데 나쁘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남의 말을 늘 좋게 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남을 비평하는 분들, 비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되게 재밌거든요. 그런데 그런 일들은 공동체를 파괴하는 원인이 됩니다. 우리는 흔히들 그 비판하는 이야기의 대상자가 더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을 보면, 그래, 그 사람이 잘못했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맞아요. 그 개인은 그 사람이 잘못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공동체가 파괴되는 것은 그 사람 때문이 아니고 그 사람의 일을 자꾸 자꾸 거론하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 때문에 바로 더 큰 문제를 일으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에도 보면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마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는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어찌하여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느냐고 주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외식하는 자들은 항상 이렇게 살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은 자꾸 남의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누가 계명을 어겼다, 누가 법에서 멀어졌다, 계속 그래 이번 주에는 누구를 손봐야 되고 다음 회의 때는 누구를 손봐야 된다. 늘 이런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게 유대교인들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오셔서는 그러지 말고 형제가 서로 사랑하고 비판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가르쳐 주신 의미가, 의도가 바로 거기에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비판하는 자들이 많아지게 되면 교회는 힘들어지게 되고요. 교회가 칭찬하고 상대방의 강점 또 좋은 점들을 자꾸 들춰내고 그것을 칭찬거리로 삼고 이야기거리로 삼는 이런 순기능이 자꾸 활발한 교회가 부흥되고 은혜롭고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 털어서 문제 안 나는 사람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 부족함이 있고 모자람이 있죠. 그런데 모두가 다 서로의 약점만을 이야기하기를 좋아하게 된다면 여러분, 그 공동체는 금세 무너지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옛날 수도사들이 많았던 그 시대 이야기입니다. 수도사 생활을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겠어요? 굉장히 진리를 찾아 헤매이고 또 진리를 찾아서 자기의 온 생애를 거기 헌신하고 던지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젊은이들도 무리를 지어서 어떤 한 공동체를 조직을 하게 되고 그 수도사 생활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공동생활을 하면서 천국을 꿈꾸는 그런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웬걸 자꾸 공동체 안에서 이상한 얘기가 돌아나기 시작합니다. 어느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에 대한 얘기가 자꾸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 갈등이 생기게 되고 고통이 이루어지게 되고 은혜로운 생활을 하려고 또 경건한 삶을 살려고 찾아왔는데 끊임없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 험담들이 난무하다 보니까 하나둘 하나둘씩 계속해서 그 수도원을 떠나가 버리는 그런 참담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은 청년 5명만 딸랑 남게 된 거예요. 그러니 이 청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 이제는 우리 공동체가 힘들어지는 것은 고사하고 이 수도원 자체가 존립해야 되느냐 또 말아야 되느냐라는 존폐의 위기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런 상황을 쭉 설명을 하고 겨우 우리 5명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참 지혜로운 것 같아요. 그 청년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5명이 남았다고? 그래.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너네들 5명 중에 한 사람이 메시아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물론 여기에 메시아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 시대를 밝히고 일으킬 아주 훌륭한 선구자적인 역할을 감당할 그런 훌륭한 젊은이가 나오겠다는 뜻으로 말을 한 게지요. 그러고 난 뒤에 이 5명은 그 얘기를 듣고 돌아오는 내내 생각했습니다. 누굴까? 5명 중에 누가 과연 시대를 밝힐 지도자가 되고 선구자가 되고 메시아가 될 수 있을까?
도대체 누굴까? 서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토마스는 의심은 많지만 정직하니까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하는가 생각합니다. 제임스는 대항을 잘하는 친구지만 마음속에 있는 정의를 보고 하나님이 메시아로 사용하실런가? 빌립은 무능해 보이지만 사랑이 많으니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쓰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 요한은 감상적이기는 하지만 기도의 사람이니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아론은 욕심이 많긴 하지만 열정적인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혹시 그를 쓰실 수도 있을 거야. 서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수도사 생활을 하는 동안에 그들은 서로를 대해서 대응하는 자세가 달라졌습니다. 혹시 이 사람이 그토록 귀한 사람인가 라고 여기며 존경하고 사랑하고 또 경외심을 가지면서 대응을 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수도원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예의를 차리고 그리고 바른 말, 고운 말을 쓰게 되고 남을 비판하고 험담하는 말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은혜가 넘쳐나게 되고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좋은 수도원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 좋은 소문을 듣고 평판이 있는 그런 소문을 듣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젊은이들이 그곳으로 다시 모여들게 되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수도원은 예전의 영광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전의 분위기와는 딴판이었습니다. 지난날에는 원망과 비판이 가득한 수도원에 불과했지만은 이번에는 서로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진심으로 위해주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편만한 좋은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도 남의 허물과 단점을 찾으려고만 애를 쓰고, 그런데 내 귀를, 내 마음을, 내 입을 여러분 거기에 내던지지 마십시오. 누군가 그런 얘기하면은 그만하라고, 내 시험에 드니까 그만하라고, 그렇게 거절하고 거부할 줄 아는 믿음의 용기가 우리에게는 정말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우리 몸된 교회가 정말 아름답고 사랑이 가득한 은혜로운 교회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좋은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요, 공동체 일원들이 가정예배를 드려야 돼요. 가정예배. 여러분, 가정과 교회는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굉장히 교회와 가정은 밀접한 관계를 사실은 가지고 있습니다. 금방 드렸던 말씀과 연관성을 가지면서 가정에서 계속 교회에 대한 비판을 많이 하는 사람이 교회에 오면 여러분 어떤 인상을 쓰고 다니겠습니까? 가정에서 들었던 수많은 얘기들이 자기를 번민스럽게 하게 되고 좋지 못한 교회 풍토를 만드는 데 일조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가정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가정이라면 여러분 교회 와서 성도들을 대할 때 어떤 모양으로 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참 은혜롭고 사랑이 넘치는 모양새를 취할 수가 있겠지요. 때문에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드리는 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우리는 가정에서 자녀들이 보는 앞에서도 목사의 험담을 할 수 있고 우리 장로님들의 험담을 할 수도 있고 선생님의 욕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바로 우리 아이들을 죽이는 길이 되고 그 영혼을 파멸로 이끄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혹시라도 목사가 장로가 또 우리 교사가 잘못한 게 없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잘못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 잘못을 자녀들이 있는 데서 여과 없이 그대로 이야기하는 그 부모들 때문에 자녀들의 영혼은 잃어버리고 그리고 가정은 영적으로 무너지고 파괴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러지 말고 오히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세요. 식사하고 난 뒤에 애들 보고 성경책 가져와라. 예배 드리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성경 한두 군데 보시고 찬송 한 장 부르고 대표로 돌아가면서 기도 한번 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면 훌륭한 가정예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하고 여러분 교회를 바라보시고 성도들을 바라보시고 직분자들을 여러분 바라보세요. 그러면 그들이 존경스럽든지 그들이 사랑스럽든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스펄전은 얘기했습니다. 가정제단은 경건한 인격의 기초가 된다. 가정제단이 없는 가정에서 화가 있을지어다. 예, 참 무서운 말씀이지만은 가정제단이 없으면은 화가 있을지어다. 이 스펄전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할 정도로 가정제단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마치 이것은 학교에 공부 잘하는 친구가 학교를 마치고 돌아가면 뭐예요? 이 복습하고 학교에 가기 전에는 예습하고 하는 것과도 다름없는 그런 좋은 학업의 정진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처럼 가정예배는 은혜로운 삶을 영속적으로 유지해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필요한 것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예배 여러분 꼭 드리도록 한번 금년 한 해 노력을 한번 많이 기울여 보셔서 가정마다 찬송소리, 기도소리, 말씀 읽는 은혜의 소리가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드릴 습관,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좋은 습관 중에 하나는 이게 모이기를 힘쓰는 습관이에요. 모이기를 힘쓰는 습관. 특히 요즘 시대는 더 모이기가 힘들어지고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니, 모이지 않도록 종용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지요.
모이기를 금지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때를 위해서일까요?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더욱 모이기를 힘쓰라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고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이제 우리가 더욱 힘써서 모이도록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가만히 있어서 저절로 모여지는 거 아니에요. 모이기를 힘쓰라 그랬잖아요. 힘쓰라. 그러니 이것은 힘을 쓰고 노력을 기울여야 유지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조금만 방심하면 모이지 않게 되고, 조금만 엉뚱한 데 마음을 두면은 결석을 하게 되고 다른 데로 가게 되고 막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가지 않아도 될 이유들을 얼마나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 피치 못할 형편에 처한 분들이야 우리가 다 이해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의 행동거지, 동선, 또 여러 가지 거리두기, 또 세척도 하고 잘 준비해서 정갈한 삶을 살다가 거룩한 주일에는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런 은혜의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얘기 하나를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시한 얘기이기도 합니다만은 무디 선생님을 잘 압니다. 일각에서는 무디 목사님이라고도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력한 분 한 분이 교회에 나오라고 전도를 해도 교회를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그 집에 방문했을 때가 겨울이었고, 뭐 외국에는 다 벽난로가 있으니까 벽난로 안에서 무디 선생님이 그 석탄을 집게로 한 덩어리를 끄집어내어서 밖에다가 놨습니다. 그 이글이글 타던 석탄이었지만은 밖에 나오자마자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싸늘하게 불꽃이 죽어버리고 그냥 시커먼 석탄 하나로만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얘기를 하죠. 교회에 나오는 것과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의 차이는 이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내가 집에서 신앙생활 하면 되지 꼭 교회에 나가야 됩니까? 번잡하고 번거롭습니다. 나는 교회 사람들하고 섞이고 싶지 않습니다. 내 혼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하고 경건되게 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준 말이 그거였습니다. 그러지 말라고. 하나님의 교회에 모여서 뜨거운 불 속에 함께 있으므로 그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고 말씀의 뜨거운 불같은 말씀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믿음 생활을 열정적으로 열심적으로 잘할 수 있는 비결은 함께 모여야만 되는 것이라고. 그러면서 석탄을 다시 그 불 안으로 집어넣었을 때 그 석탄은 다시 시커먼 데서부터 붉은 석탄으로 변해서 활활 타오르는 것을 서로 목도하게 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은 자주 모여야 합니다. 그래야 개인의 심령이 살아나고 교회도 살아나고 또 모이기를 게을리하게 되면은 이것이 습관이 되어지게 되고 모이지 않는 기관과 또 단체들은 항상 싸늘해지고 부흥도 멀어져 가게 되고 그리고 사람의 소리만 넘쳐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학교에 가기 싫은 학생이 공부 잘할 수가 없는 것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병원에 가기 싫어하는 환자가 어떻게 질병을 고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직장에 가기 싫어하는 사람이 어떻게 돈을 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각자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되듯이 성도는 하나님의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이 영적인 훈련을 마음을 기울여서 진정성 있게 할 때에 그 교회도 부흥되고 심령도 살아나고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기 기독교회에 참 잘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매일같이 자주자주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멋진 기독교도들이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으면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애 속에 정말 남의 말을 좋게 하고 가정예배를 드리고 모이기를 힘쓰는 아름답고 거룩한 영적인 좋은 습관을 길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온 성금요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영상을 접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고 잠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으며 어찌하든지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형제와 자매라고 일컫는 우리 믿음의 교우들을 향하여 좋은 말, 올바른 말, 믿음의 말, 신앙의 말을, 은혜로운 말을, 덕을 세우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다른 사람의 불편한 이야기, 기분을 상하게 하는 일들, 감정을 건드리는 일들, 남의 치부를 이야기거리로 웃음거리로 삼는 어리석은 우리들이 한 사람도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하는 그 생각이야말로 교회의 부흥의 발전이 되고 내 신앙에 널 은혜롭게 만들어가는 첩경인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 붙여주시고 만나게 하신 아름다운 성도 상호간에 존경하고 사랑하고 위해줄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가정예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가정제단이 허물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가정마다 금년 2022년도에는 작은 예배가 올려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성도들과 또 예배하듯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잠시 잠시의 예배를 통하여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각 개개인들은 은혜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가정의 영적 물줄기가 교회로 흘러들어오게 하시고 교회의 영적 물줄기가 교회 문을 나감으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정으로 다시 이어져서 교회와 가정이 하나님 영적 순환을 가져오면서 가정도 부흥하고 성장하고 잘 되게 하여 주시고 좋은 일들을 많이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교회가 갖는 경건하고 거룩하고 은혜로운 성령의 물길들이 가정으로 흘러내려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시대는 어찌하든지 모이기를 피하는 습관을 길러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우리는 핑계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과 형편이 되더라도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즐거이 찾으며 시간마다 예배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추구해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의 틈타 오지 못할 이유를 낱낱이 드러내고 있는 시대이오니 이것을 끊어버리고 이겨내고 극복하고 힘이 들더라도 어렵더라도 곤란한 지경에 처해 있을지라도 주의 전을 향하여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도모하며 개인에게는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 멋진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이 불편하거나 극한 어려움과 출타 중에 있거나 군문에 있거나 타지 타국에 거하거나 출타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 중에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쉽게 찾아오지 못할 형편에 처해 있사오니 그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시옵시고 특별히 병상에 있는 우리 믿음의 교우들을 일으켜 주셔서 주의 교회로 향하려는 뜨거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열심 때문에 누웠던 자리를 차고 벌떡벌떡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은혜의 영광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연세 많은 어르신들을 특별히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코로나가 기승을 극도 부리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안전히 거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노래에 강건케 되어지시며 수를 다 누리게 하시고 자녀손들의 잘 되는 것을 목도하도록 도와주시고 교회의 부흥과 성장에 놀라운 초석들이 다 되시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축복합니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겨울 성경학교 수련회가 잘 마쳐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시며 저들이 이 혼란한 시대 속에서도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성장하여 시대를 밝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사람들로 잘 성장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마다 찾아가 주시고 가지고 있는 고민과 아픔과 문제들이 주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해결함을 받을 수 있는 역사가 있는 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